자, 오늘도 킹덤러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현질을 했어요. 용, 불용. 근데 이거 안 하고 싶었는데 그냥 너무 갖고 싶었어. 불용. 그럼 불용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상자 까야 되니까. 걸렸어. 어, 이거 에이아이 같은데? 이런 영웅은 실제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이거 돌덩이 같은 거. 이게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에이아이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 아, 설마 사람은 아니겠지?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거미. 거미가 새끼도 부르기 때문에 좀 괜찮아요. 처음에.
Chill before the storm.
일단 한방 지르고. 도끼.
Time for blood. Time for blood.
도끼.
Killing time. Killing time.
불 한방 떨어뜨리는 거다. 그리고 양변 바로 따고. 자, 이제 끝났으니까 유기 정리하러 가야죠. 아, 이건 에이아이 맞는 것 같다. 개꿀. 이 게임이 계속 사람하고 하면 재미있긴 한데 이제 초보분들은 조금 진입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에이아이가 나오거든요. 이때 좀 뭐랄까, 어, 승리를 좀 승리하기 쉬우니까 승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초보자들 진입하기에는. 다음에 거미 같은 거는 무조건 이렇게 연속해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르게 이렇게 바꿔도 되는데 대부분 상대가 막 물리 지금 건물을 많이 졌다 그러면 이제 마방 공격 뭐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이왕이면 했던 거 위주로 쭉 해주는 게 음, 적이 방어하기 힘들거든요. 저렇게 하늘 오잖아요. 하늘 미리 미리 이렇게 쏴줍니다. 왜 잘 안 죽거든 저거. 불도 떨어뜨려주고 양변하고 난 다음에 불덩이나 번개를 같이 썼었는데 최근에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잘 안 죽거든요. 그 뒤로는 이렇게 한 번에 안 하고 양변을 따로 쓰는, 저는 좀 그런 스타일로 게임 플레이 합니다. 도끼 던지고 내려와야 돼. 아예 스턴 건단 말이야. 이렇게 썬더 스턴 내려오고 던지고 또 내려와서 또 던지고. 벌써 죽었네. 이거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자, 에이아이 대전은 쉽게 일 승을 했으니까 걸렸어. 아, 이거는 에이아이가 아닌 느낌입니다. 오. 자, 무조건 하늘 나는 겁니다.
Chill before the storm.
이렇게 되면 바이킹을 여기 위에다가 두 번째로 설치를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세 단계 워낙 빡세니까.
음, 새한테 한 대라도 더 빨리 때리고 싶은. 오우 씨, 불 붙었다. 때리고 때리고 잡아주고. 야, 임마가 하늘에 지금 추가 데미지 들어가놨어. 그래도 썬더버드 갑니다. 올인해야지, 썬더버드.
A wise choice.
여기서 플레이가 중요한데, 도끼 던지고 빼고, 도끼 던지고 빼고, 용 더 내리고, 용 더 내리고, 도끼 던지고 빼고, 도끼 던지고 빼고. 아, 용 죽었다. 씨. 안돼. 이 바이킹 하나 더 설치할게요. 뚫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 뒤로 빼놨다가 이거 오게 되면 진입을 시키는 거죠, 일부러.
Magic must.
다음 플레이. 이게 첫 번째 웨이브랑 두 번째 웨이브를 이겼다고 해서 꼭 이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충분히 역전이 가능해요. 제가 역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밀린다는 그런 느낌은 아니니까.
A wise choice. Magic must. A wise choice.
바이킹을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컨트롤이 중요하거든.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도끼 던지면 빼주고. 아, 못 잡았다. 씨. 개 같네. 자, 상대편으로 텔포. 썬더버드 삼.
용은 잡아야지. 아, 용이 이렇게 자주 죽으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전설용은 죽고 난 다음에 살아나는 데까지 쿨타임이 너무 기, 더 기니까 최대한 안 죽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아, 이 용이 컨트롤이 잘 안 돼. 용을 찍고 싶은데 용이 안 찍히고 딴 게 찍히는 거야. 아, 이건 못 잡는다. 이건 패스. 냅두고 딴 거라도 잡아야지. 자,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막아내고 있습니다. 황금 컨트롤로. 자, 대마법사 타워가 있으면 대마법사 없는 사람이 좀 불리하거든요. 내가 이렇게 보내는 걸 제가 다 잡아줘야 되는데 잡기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자, 나 벌써 다 잡았잖아. 그래서 사실 완전히 잘한다는 그런 단계가 가기 전까지는 이 대마법사 타워, 이 마법사 타워는 꼭 계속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 더 가고, 둘 더 가고, 셋 더 가고. 자, 끝났네. 이겼네. 역전. 야, 역시 불용이야. 두 개. <clears throat> 화살 타워 하나 끼고 들어가 볼게요. 이 화살 처음에, 처음에 이제 얻을 수 있는 타워인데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음. 용이 이제 병영을 이제 뭐지 이제 적들이 오는 걸 앞에서 입구에서 못 막아주다 보니까 얘가
A wise choice.
병영을 무조건 지어야 되거든요. 근데 병영 안 짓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이거 뚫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런 거 써놓으면
Time for blood. Rust fuels my magic.
조금 애매하네. 여기서 일단 바이킹 하나는 지어주고,
Time, time for blood.
아, 씨, 타워 많이 짓네. 비슷하다. 아, 그 다음에 음, 용 할게요. 용.
Like a whisper. Killing time!
쉽지 않네. 지금 저거 뭐 에이아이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 잘하네. 그냥 뭔가 나름 생각이 있네. 투구 쓰고 있는 놈 세 놈 한 방에 보내고. 안 죽나 이거? 죽여야 되는데.
Magic must. Chill before the storm.
잘 잡네. 아, 타워를 전체적으로 많이 까는구나. 까는 스타일이구나.
Time for blood. Killing time!
자, 공 굴러가기. 얘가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굴러가요. 근데 저렇게 타, 테슬라가 많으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뭔데?
A wise choice.
자, 일단 대마법사 타워 삼 단계 업그레이드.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상대 진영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요거 업그레이드 이백사십오 원짜리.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피 없다, 씨. 용은 이게 어디서 맞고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내가 맞는지도 모르고 죽더라고. 자, 이백사십오. 와, 죽었다, 씨. 일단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잡아놓고.
얼음 삼 단계 업그레이드.
The storm.
하고 저기 내 쪽으로 보내는 대마법사가 없으니까 여기서 골렘을 소환해 주면 좋아요. 쟤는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 그러면 내 쪽으로 못 보내니까. 그리고 돌아가는 게 타이밍 맞을 때 번개 한번 같이 뿌려주고 또 한번 하늘에서 내려오게 해주고 양변 시켜서 양변을 따라하니까 양을 따. 텔레포트 시켜야겠다. 저쪽으로 갔죠. 이렇게 텔레포트 업그레이드를 바로 하는 것보다 이제 결정적일 때 하는 게 좋습니다. 돈만 모아두고 있다가. 쿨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그래도 조금 하향을 받았어요. 자, 회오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공 돌려보내고. 아씨, 타이밍이 안 좋았다. 이 큰 놈을 보냈어야 되는데.
The woods are watching.
자, 양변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면 불덩이 던졌을 때, 그리고 불 쏘고. 아, 해볼만 하네. 잘하네. 이거 사 단계 지금 골드 들어가잖아요. 이백이십 골드. 이것도 골드 추가로 주고 찍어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엄마들로. 얘가 빨리 뛰거든. 졸라 빨라. 그래서 상대가 그냥 뚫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용 같은 경우에는 더 못 막아주니까. 얼음 해가지고 상대편 타워 하나 더 올려버리고.
자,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모여서 통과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딜이 한 번에 들어가니까. 여기는 삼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최대한 버티고 있으라 하고 용이 앞에서부터 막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이러다 보면 상대편은 더 곧 뚫리겠죠. 이제 뚫려라 이 씹새. 저거 에이아이 아니다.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졸라 잘하네. 이겼다. 아싸! 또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게 한 가지 타워로 짓는 것도 괜찮거든요. 제가 한번 일단 한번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왜냐면은 이 전설 타워 이게 물리 정물리 방어력 감소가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 용이 보면은 이게 포병에 강한 추가 데미지가 있습니다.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를 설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하늘은 뭐 대마법사 같은 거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게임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아니다, 실수했다. 테슬라를 넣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건 이, 이 전기가 아니라 테슬라를 놓고 들어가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포병이 추가 데미지가 있으니까 테슬라로 도배를 하는 거지. 그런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근데 지금 완전 실수했죠. 제가 테슬라를 안 끼고 들어왔네. 일단 해볼게요. 포병 설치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추가 데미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A wise choice.
이렇게 내려오고 돌덩어리 내리고 오고, 위에다가 마법타 하나 지어줘야 돼요.
Magic.
왜냐, 이게 그 도적 방패 얘가 위로 지나가는데 얘가 물리 방어력은 강하지만 마방이 약하니까 이거 빨리 따야 되거든요. 이거 잡는 시간 오래 걸려. 그래서 설치 하나 해주고, 여기는 저 이 마법사도 죽이기 좀 까다로운데 분신하는 여자라서 이거는 그냥 양면 시킬게요. 바로. 어, 실수했다. 안 죽는다 저거. 안돼. 얘만 죽겠다. 오씨, 불 뿌리고 날리고 그냥 한 번 쏴야지. 두 개 통과했어. 삽질했네. 삽질했습니다. 도적 방패 눌렀으면 그 다음은 산적두멍. 얘가 도적 방패 안에서 나온 애들 뚜껑을 씌워주니까 이렇게 같이 해주는 게 좋아요.
A wise choice.
이 단계 업그레이드. 아, 포병 타워 설치 많이 해야 되는데 포병 타워 이렇게 설치 많이 해야 됩니다. 이런 애는
Chill before the storm.
추가 데미지가 있거든.
아씨, 잡았네. 아까 그 이 단계니까 확실히 잡네, 마방이. 자, 위도 마방 해줍니다. 이 단계. 그리고 여기 바이킹 하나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 막아주니까. 뭐 상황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지금 같은 상황에는 괜찮은 포지션입니다. 자, 졸라 빨리 잡았죠. 그럼 돈이 올라가거든. 이래야 추가 포인트를 얻지. 마법타워도 두 개 다 이 단계씩 해놨으니까 굉장히 좀 안정적인 상태고, 그 다음에 예, 도적단 두목, 두목, 예, 두목 이 단계 찍어주고, 제가 아마 이제부터 텔레포드를 조금씩 쓸 것 같아요. 저놈이. 그런 텔레포드를 쓸 수 있으니까, 내 쪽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밑에 타워, 밑에 대마법사 타워는 빨리 삼 단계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밑에 건 빨리. 왜냐면 밑에 걸 해야 위아래 내려오는 거 다 커버가 되니까. 됐죠? 그리고 위에 것도 업그레이드 삼 단계. 불 떨어지는 타이밍에 양 한번 불러주고, 자, 여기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병영이 좀 파워가 있어야 되니까. 이겼다. 어, 뭐고? 쉽게 뚫리네, 얘. 자, 제가 좀 잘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쉽게 승수를 챙겨가지고 요거 상자 또 좀 있으면 깔 수 있겠네. 아레나는 지금 천칠백육십 몇 점. 자, 그럼 내일 또 다른 이제 킹덤 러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타워로만 도배하는 거 그런 거 곧 보여드릴게요.